Sorry next. Swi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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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pe. Sorry but next.
항상 혼낼, 혼낼 때 그 생각 나요. 저 어렸을 적에 언니랑 저랑 싸우면 어, 사실상 제가 혼나는 것보단 <laughs> 언니랑 이제 싸우다가 이제 언니가 저한테 먼저 이제 건드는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저보다 이제 언니가 혼났어야 되는 상황이 많았는데 <laughs> 이제 엄마랑 저랑 그 무언의 메시지가 그 생긴 거예요. 혼내면서 혼내긴 해야 되는데 너무 항상 언니만 혼내다 보니까 이제 너무 그래버리면 저희 언니가 또 더 속상해하고 더 토라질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같이 혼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처음으로 엄마한테 가, 가볍게 아기 때 이제 맴매라고 하죠. 맴매. 가벼운 맴매로 이제 혼이 났었는데, 물론 언니도 맴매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저도 맴매 이 느낌이었는데 저한테 윙크를 하면서 맴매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윙크를 하면서 맴매를 이렇게 하시길래 어떤 의미인지 캐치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그러고 엄마가 이렇게 둘 다 안아줬다는. 어떤 건지 알죠? 혼은 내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 엄마의 최선이었나 봐요. <laughs> 그러고 이제 바로 안아주셨어요. 너무 저희 엄마도 마음이 약해가지고 되게 이렇게 혼내면서 아! 아! 언니 안 볼 때 이렇게 윙크하시고. <laughs>